왜 스포츠가 좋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올백프로입니다. 예, 147회차 그래프 확률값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47회차. 네, 일단 축구 공유를 해드렸고, NBA와 내일 축구 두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NBA는 지금 3연승 당첨이 돼서, 네, 볼까요? 146회차가 146회차, 네, 146회차는 NBA만 거의 당첨시킨 것 같네요. 예, 축구는 당첨이 안 되고 NBA만 5배, 예, 5배 당첨됐고, 또 NBA, 네, 13.9배 당첨됐고, 네, 네, 국내 경기 당첨, 또 오늘 NBA까지 당첨. 145회차는 축구 당첨됐었죠. 네, 네, 그렇습니다. 꾸준하게 당첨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프 확률값, 네, 보시면 당첨 확률을, 예, 높일 수 있습니다. 네. 살럿 대 6월 경기 살펴볼게요. 이 경기는, 네, 6월의 승리인데 53%, 풀에는, 예, 살럿이 할 것으로 보여지는 경기입니다. 예, 언더가 예상되는 경기고요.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 게 좋을지, 예, 일단 네, 필라, 네, 99% 15.5점, 디트가 풀엔의 왕자인데 내일 또 필라가 15.5점, 예, 마인승까지 할 것으로 보여지고, 예, 234.5점 언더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네, 1.01이니까 마인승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워싱턴 대 인디애나 경기는 네, 인디애나 워싱턴의 역배 받았습니다. 워싱턴 역배. 그리고 역배니까 50대 50이지만 네, 8.5점 프렌승, 워싱턴의 프렌승 좋아 보이네요. 오바. 역배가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역배 나왔을 때 조금 확률 높이게 프렌승 가시면 좋다고 했죠. 8.5점 프렌승 좋아 보입니다. 네, 보스턴 대 올랜도 매직. 예. 이 경기 보스턴 승리, 마인승, 언어바는 패스. 예, 50대 50입니다. 예. 일반승까지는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는 보스턴. 예, 토론토 이게 마인이면 조금 확률 높이기 위해선 승리만 본다고 말씀드렸죠. 예, 토론토 대 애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승, 마인승 나오기 때문에 마인승은 도전이고 조금 확률 높으시고 싶은 분들은 일반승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언더. 네, 샌안토니오 대 레이커스 이 경기 샌안토니오 역배 나옵니다. 역배 도전. 네. 근데 이게 프렌이 안 나왔기 때문에 예, 역배거나 예, 레이커스의 마인이거나 이렇게 나오는데 네, 오바 좀 매칭이 안 되는 부분이 있죠. 결국엔 선택을 해야 되는데 예, 이렇게 보겠습니다. 멤피스 대 휴스턴 경기 예, 이렇게 떨어져 역배인데 프렌승 이렇게 나와야죠. 그러면 내일 확률 높이기 위해선 멤피스의 4.5점 프렌승 네, 괜찮다는 얘기죠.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은 역배 네, 언더 예상해 보겠습니다. 피닉스 대 뉴욕 닉스 이 경기 마찬가지로 피닉스 마인승까지 나오니까 네, 일반 승은 무난하게 할 것으로 보여지네요. 언어바는 50대 50 패스가 좋아 보이고요. 네, 이렇게 해서 NBA 공유 드렸고요. 다음은 UKZ 대 퍼스글로 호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경기는 네, 무 없는 호주의 3.40 무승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네, 내일은 UKZ 무 없는 승패 사이드인데 내일 역배 좋아 보입니다. 역배. 네, 오바 경기고 역배나 또는 햄무. 네, 확률 높이시고 싶은 분들은 역배를 보는데 확률 높으시고 싶은 분들은 요렇게 보시면 퍼스글로 1%죠. 1% 없으니까 조합을 두 개 가도 좋을 것 같네요. 이 내일 예, 이렇게 역배 하나 가보고 예, 이렇게 두 번째. 그래서 햄무가 떨어지면 좋은 거겠죠. 예, 오바. 예. 맞춤 구매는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멜버빅토 대 시드니 경기 살펴볼게요. 이 경기도 무승부 없는 승패 사이드인데, 네, 이 경기는 멜버빅토의 햄무 언더 경기니까, 네, 이 경기도 핸승은 없어 보이네. 네, 승 또는 패 이렇게 보셔도 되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네, 햄무냐 아니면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예, 내일 경기 17시에 있는 호주 리그까지 봐드렸고요. 예, 저는 내일 예, 축구 승무패 있는 날이죠. 축구 승무패와 예, 그리고 국내 농구, 배구, 그리고 나머지 뭐 세축 경기들 예, 다시 분석해서 예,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예, 구매 조합이 필요하신 분들은 예, 분석하는 사람들 분석 멤버 예, 분석 멤버 참여하시면 예, 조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입 비용은 1만원, 첫 달만 1만원 내시면 되고요. 월 구독료는 만원입니다. 예. 첫 달만 네, 이렇게 되고 예. 일단 카페 분들 다들 뭐 좋으신 분들 많으셔갖고 예, 다 함께 예, 즐겁게 예, 공통의 관심사를 갖고서 예, 프로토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예, 관심 있는 분들만 예, 댓글을 통해서 가입 링크 남겨놓도록 할 테니까요. 예, 관심 있으신 분들만 가입하셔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시 내일 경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4연승. 네, 네. 감사합니다.